반갑습니다. 오늘은 2023년 8월 16일 수요일, 현재 시간이 오후 3시 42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충청북도 영동군 상촌면 유곡리 시나노 골드 농장에 나와 있습니다. 이 농장은 제가 지난주 월요일 날 와서 처음으로 이제 요 농장 사장님하고 연락이 돼서 탄저병 치료를 하기 위해서 자재 가지고 와서 농장 둘러보고 영상 기록 남기고, 그날 오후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여기 사장님께서 1회차 살포하고, 그 다음에 화요일 날 다시 2회차 살포하고, 수요일 목요일 날은 태풍의 영향으로 비가 이틀간 왔고, 금요일 날 오후하고 토요일 날 오전까지 사장님께서 3차 방제를 하고, 오늘 지금 수요일이니까 제가 오늘 9일째 이제 두 번째, 세 번째 방문했습니다. 지금 저희들 병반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러 왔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뭐 그 당시에 지금 요 사장님이 두 번 지난주 월요일 화요일 두 번 치시고 2차 감염이 안 되는 것 같다고 이야기하시면서 사과를 병반을 안 따내고 있습니다. 뭐 지금 보시면 이게 시나노 골드 탄저 병반들이 이렇게 지금 있습니다. 있는데 이거는 뭐 다 말라 들어가는 거는 지금 정확하게 말라 들어가고 있고, 지금 이쪽에도 보면 여기도 지금 병반이 이래 찍혀가 있고, 요것도 말라 들어가고, 2차 감염이 안 된다는 거는 이제 요 사과 밑에 요렇게 요거도 있고 요거도 있고 쭉 밑에 있는데 다 깨끗합니다. 그래서 뭐 2차 감염은 당연히 안 되는 거고, 그리고 그 당시 사장님께서 이 병반 있는 것도 한 개 있는 거는 뭐 나중에 사과 접을 짠다든지 아니면 흥가로 판다든지 아니면 집에서 먹는다든지 해서 사과를 좀 두는 걸로 그렇게 이야기해서, 지금도 탄저는 뭐 군데군데 걸려 있지만은 사과는 많이 달려 있고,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이제 너무 많이 달려 있어서 내년에 생리적으로 또 혹시 해거리를 할까봐 좀 이렇게 병반 있는 거는 따내실 계획입니다. 뭐 저런 식으로 많이 없는 거는 병반이 있어도 이제 놔두고, 그래서 여기는 지금 탄저가 진짜 뭐 처음부터 심했지만은 지금도 이렇게 병반들이 다 있는데 지금 다 이제 말라 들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9일째인데, 9일째고 저희들 자재는 이제 세 번 쳐서, 아, 여기 사장님 한번 보십시오. 여기 지금 말라 들어가고 있네요. 요렇게 지금 갈라지고, 그죠? 요런 거는 이제 정상적으로 치료가 잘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, 또 요런 포자들이 이제 안 보이던 것들도 우리 자재를 치면은 병반이 이렇게 드러나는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렇고 요게 이제 시나노 골드고, 여기는 다홍인데 다홍은 사장님, 다홍은 언제 수확 예정입니까?
8월 한 25일 가야 될 것 같아요.
25일이면 이제 앞으로 한 10여일 있으면 딴다, 그지?
예. 예.
지금 다홍 열매도 크고 굉장히 좋습니다. 예. 열매도 크고 정말로 뭐 요거는 한 3년생입니까? 나무가 2년생입니까?
2년, 2년 차.
2년 차인데도 나무가 지금 몇 개 달렸노?
식재 2년 차.
넷, 여섯, 여덟, 열, 15, 그죠? 열대 개씩 달렸네. 열대 개, 20개 정도 달렸는데 열매도 좋고 색도 예쁘게 지금 나고 있고. 다홍도 탄저가 좀 왔었죠?
어이, 다홍 엄청 심해요, 이거.
심해요. 따스해. 그러면 병반이 많이 안 보이노?
많이 땄지, 땄는데, 예.
좀 따스해.
약 친 뒤로는 안 따고 그냥 놔둔 게.
약친 뒤로는 요 병반이 하나 있네.
예.
여기도 보면 이게 다 말라 들어가잖아, 그제?
예.
예, 지금 말라 들어가고 있고. 그런데 여기 병반이 있는데도 지금 여 밑에 뭐 크게 감염되고 뭐 그런 거는 없고. 여는 사장님, 이거는 따야 되겠다. 이건 부패다.
예. 아, 예.
이거는 지금 부패가 한 개 요래 있고, 아우, 썩어 들어가고.
예. 예.
이것도 지금 가에 이렇게 말라 들어가잖아요. 이게 물이 질질 해야 되는데.
예.
그래서 저희들 지금 치료 효과는 뭐 사장님 보시기 어때요? 치료 효과는 좀 뭐 좋은 것 같습니까?
뭐, 지금 와서는 뭐, 좀 괜찮다고 봐야죠.
괜찮다고, 그제? 지금 다홍들 뭐 심하다 그래도 병반이 거래는 많이 안 보이네. 저 시나노 골드가 오히려 더 많이 보이네요. 여기도 뭐 병반이 군데군데 있긴 있습니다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
이게 옛날에 다 감염된 거예요.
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뭐 장마기에 당연히 감염된 거고, 지금 뭐 저희들 자재를 살포하면서 뭐 자재 뭐 세 번, 두세 번 치고 나면 2차 감염은 안 돼서, 지금 여기도 보시면 뭐 여기 병반이 요래 있는데 요런 데는 뭐 성하거든 깨끗하고, 요 밑에 요 병반이 있어도 요런 거는 다 예전에 사장님 그죠? 요 한번 보시면 위에 요거하고 이거하고 다 같은 시기에 걸린 것들이니까 그 당시에 처음에 같이 감염돼가 지금 달려 있는 거지.
예.
뭐 지금 제가 봐서는 큰 문제는 없고, 아, 사과는 정말 좋다 이런 거, 그죠? <laughs> 다홍 맛이 어떤지 병든 거 한 개만 따갑시다.
아, 맛있어요.
예. 이거 집에 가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지금 요것도 봐라. 요게 나오면서 사체가 나오면서 갈라지면서 치료가 잘 되고 있잖아요.
예.
예. 뭐 제가 봐서는 지금 영동군 상촌면에 이제 우리 1호 농가 사장님이신데, 그래서 여기 사장님 덕분에 지금 상촌면에 오늘 또 네 번째 농가 자재 방금 공급하고 왔는데 네 분하고, 그 다음에 저쪽에 또 저쪽 무슨 면이죠?
거기도 어디요?
무슨 강? 아, 양강면. 양강면에도 지금 네 분째 이제 있고, 그 다음에 읍에 한 분하고 지금 영동군에 벌써 9명째 저희들 자재를 활용하고 있습니다. 또 다음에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